늦은 저녁 숲속으로 가는 한 아이. 공부를 하는데 들려오는 소음.
いい加減にしろ、宗一。ちくしょう、もう我慢できない。
바로 아빠한테 짜증을 내는데
もうすぐ試験があるっていうのに。宗一？え？お前天井裏で飛び跳ねるのはやめろ。
하지만 동생 소이치는 다락에 있지 않았고
そうちゃんはずっとここにいたよ。
何でも宗一のせいにするのは良くないぞ。
おかしいな。
그냥 갔긴 했지만 또 누군가 지랄하고
ほら、宗一張り倒すぞ。
소이치를 쫓아가는데 화장실 때문에 뛰어갔다고 하죠. 그리고 오줌을 지려버리죠.
なんとかしてよ、宗一のいたずら。
소이치를 의심하는 코이치.
兄貴はノイローゼなんだよ。でなきゃポルターガイストかもね。
코이치가 느낀 건 유령이 물체를 움직이는 현상, 폴터가이스트라고 하는데 저였으면 귓방맹이를 날렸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소이치를 의심하지만 물건들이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하죠.
ポルターガイストなのか。
하지만 실로 연결되어 있고 여러 갈래의 실은 옷장 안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何やってるんだ、宗一。
저였으면 귓방맹이였겠지만
ふざけるな、この野郎。
그냥 혼내는 걸로 끝내는 보살 코이치. 다음날 아빠한테 해결하지 않으면 집을 나간다고 하고 아빠는 방을 개조해준다고 하죠.
あら、おかえり。
もう大工さん来てるの？
그런데 목수의 왁구는
どうも。
뭔가 불길합니다.
最新の工法で素晴らしい防音室に仕上げますよ。
사중벽으로 코이치의 방을 감싸서 방음을 시켜준다고 하는데
つまり死は死ぬことを意味します。
はあ。
미친놈 같습니다. 그리고 더 미친 소이치. 개 패버리고 싶습니다.
仕事の邪魔をするんじゃない。
なかなか慣れた手、釘の打ち具合もいい。
소이치가 목수를 도와주기로 하고
じゃあお坊ちゃんに手伝ってもらおうかな。
宗一には驚いたわよ。
구제불능인 소이치가 목수를 도와줬다는 것에 부모님은 감동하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窓が塞がれちゃってるぞ。
방음시키는 게 아니라 무슨 격리를 시키는 수준.
お部屋は完璧な無音状態にありますよ。ではさようなら。
아직 부모님은 코이치의 방은 봐주지도 않았고 코이치는 문을 열어보는데 또 다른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ドアの奥のドアの奥にまたドアがある。
다음 문에는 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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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있죠. 겹겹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방은 너무 작고 하지만 방음은 잘 돼서 만족하는 코이치. 그런데 이런 새끼가 공부 제일 못하지 않았나요?
耳がおかしくなりそうなくらい静かだ。
너무 조용하니까 또 불만.
今はセミの鳴く季節じゃない。
또 정신나간 소이치의 짓이었고 벽과 벽 사이에 사람이 들어갈 공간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죠. 소이치를 쫓으러 가는 코이치. 가장 안쪽에서 소이치를 찾고 개 패고 싶습니다.
快音に慌てふため
貴様の悪行はお見通しだ。
捕まえられるもんなら捕まえてみろ。
더 패고 싶게 도망치고
ふざけやがって。いた。
그런데 겹 사이에는 오수가 있었고
このまま追っていたら奴の思うツボだ。
코이치는 포기하고 공부를 하러 갑니다. 소이치는 쪼개다가 산소가 부족해서 의식을 잃죠. 초췌해 보이는 남자 유지.
どうしたのユージ、すごくやつれてるわよ。
こんなこと相談できるのはお前しかいない。助けてほしい。
꿈속에 사는 또 다른 자아가 자신이 잠들었을 때 먹어치우려고 한다는 것. 유지가 초췌한 이유도 잠을 자지 않아서이죠. 사 일째 잠을 자지 못한 유지.
ちょっと待ってよ。またあなたの空想ね。
당연히 마리는 믿지 않고
ユージ、お医者さんへ行ったら？
믿지 않자 유지는 그냥 자리를 박차버리죠.
一体私に何をしろというの？
잠들지 않게 옆에 있어달라고 하는데
いや、入れよ。
커피를 존나 마셨지만 더 이상은 버티지 못하고
マリー、そのテープで俺の手足をぐるぐる巻きにしろ。奴の出現を阻止するためだ。
테이프로 묶어주자마자 잠에 들죠. 유지가 잠들자마자 마리는 테이프를 잘라버리죠. 그리고 자기도 낮잠을 때려버립니다. 개 꿀잠을 자서 해가 지고 눈을 뜨는데 유지는 필사적으로 또 다른 자아를 막죠. 어렵게 팔을 집어넣었지만 빠져나온 팔만큼 자신의 팔을 다시 빼야 하죠.
テープを剥がしたな。
심지어 또 다른 자아는 마리를 원하고
奴の目的は。
ユージ、眠らないで。
마리한테 떠나라고 하고 다시 유지는 꿀잠을 잡니다.
私は嫌。
이번에는 테이프로 자신과 유지를 묶어 꿈속에서 유지를 꺼내오려고 하죠. 하지만 오히려 유지에게 흡수되고 먹혀버립니다.
いいわ、私も行く。
平野裕二さん、いらっしゃるんでしょう。
유지의 집에 찾아온 형사들, 실종된 마리를 찾으러 왔고
彼女は探してもいませんよ。現実の世界には私の内臓になったので、彼女は私の夢の世界へ旅立ったのです。
いい加減この窓を開けてよ。食料だってもうないんでしょ。
문을 열라고 하는 속삭임.
その手には乗らないわ。
한 달 전 누군가 목을 메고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한 여자는 유명 가수 테루미. 뉴스에서도 취재가 오고 테루미와 꽤나 친했었던 카즈코. 장례식장에 온 수많은 팬들.
太子大丈夫？落ち着いた？
ごめん、大丈夫。
학교에서 테루미는 문제없이 지냈기 때문에 친구들조차 자살한 이유를 모르고
調べはついてるんだ。なんとか言ったらどうなんだ。
白石君だわ。どうしたのかしら。
테루미의 팬들은 테루미와 사귀었던 시라이시 때문이라고 생각하죠.
ちょっとやめなさいよ。乱暴するなら警察を呼ぶわよ。
카즈코가 말려 소라는 없었고
大丈夫？
あ
あ。あんな奴らのことなんて気にしちゃダメよ。
시라이시 때문이 아닌 것 같습니다.
和子、和子。
그리고 이상한 소문이 퍼집니다.
テルミさんの幽霊を見たという噂が広がっているのです。
공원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테루미의 유령을 봤다는 것.
あなた方が目撃したのですね。ちょうどあの木の上あたりに大きく浮かび上がってたんです。
전문가는 다수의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헛것을 봤다고 하죠.
つまり彼らはアイドルを失った悲しみから。
くだらないわ、こんな話。
하지만 다음날 유령의 사진까지 찍혀버렸죠.
すごく怖いってことだ。
학교 학생들은 대부분
藤野テルミの幽霊の話聞いた？
테루미의 유령에 대해 얘기하고
みんなもうテルミのこと悲しくないのかしら。
그런데
無責任に。
僕の家の庭先によく浮かぶんだよ。
이미 알고 있는 시라이시.
そして僕の方をじっと見つめるんだ。君は僕が嘘を言ってると思ってるんだろ。
카즈코가 믿지 않자
テルミが現れたら連絡するよ。
직접 보라고 하죠.
君も来て確かめるといい。
시라이시의 전화를 받고 약속 장소로 가는 카즈코.
今すぐ来られないか。
白石君。
그리고 소문이 진짜라는 걸 알게 되죠. 카즈코는 테루미의 머리를 따라가는데
テルミ、僕を許してくれ。
사과를 하고 있는 시라이시. 그리고 그대로 시라이시는 교수형을 당합니다. 시라이시가 죽자 시라이시의 머리통이 생기죠. 두 머리통은 뽀뽀를 해버립니다.
あなたたちも信じないのね。
친구들에게 얘기를 하지만 아무도 믿지 않고
彼の死体をぶら下げたまま今もどこか。
당연히 미친 취급을 받는데
あれ何かしら。何？
멀리서 보이는 풍선 네 개.
遠くてよく見えないけど気球かしら。あれはあれはもしかして。
테루미만
それにあれは人の顔よ。
뭔지 알고 있고 이번에는
あれは私たちの顔よ。
옆 친구들의 얼굴이죠. 자신의 얼굴이 낚아채 버렸고
妙子とみゆきが
두 사람은 골목으로 도망치죠.
なんだ、どうしたんだ君たち。
바로 옆 건물 남자는 석궁을 들고 와서 쏴버리는데 바람이 빠져 죽어버리는 풍선. 그런데 풍선과 똑같이 생긴 친구도 죽어버리죠. 대부분 사람들이 풍선에 낚여 죽었고
助かった。やだもう。
가까스로 집에 도착합니다. 집 앞에도 가족들의 풍선이 있었죠.
ねえ、お腹空いたでしょ。ねえ、カズコってば。
취재를 하다가 자신과 똑같이 생긴 풍선에 낚여 죽어버리는 좀 모자란 기자. 뉴스에선 절대 풍선을 터뜨리지 말라고 하고 정부는 비상대응팀을 꾸리죠. 그런데
とにかく私は会社へ行ってくる。
훨씬 더 모자란 카즈코의 아빠, 나사가 몇 개 빠진 것 같습니다.
じゃあ行ってくる。
현관 밖에 나가자마자 낚여 뒤지죠. 이 정도 능지면 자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식량이 없어 위급한 상황. 동생은 홀로 먹을 걸 구해온다고 하고
心配するなよ姉貴。
동생은 요리조리 잘 피하죠.
お母さんも早くしなさいって。
동생이 돌아오지 않자 엄마는
もう私一人。
그리고 혼자 남은 카즈코.
おい姉貴、姉貴いるのか。
드디어 동생이 왔고
あいつが俺の顔が飛んでくる。
먹을 것도 가져온 동생. 현관문을 여는 게 아니라
今開けるから。
창문을 여는데 이미 죽어버린 동생.
姉貴、開けてくれてありがとう。
동생이 창문으로 올 리가 없을 텐데 능지가 낮은 죄로 카즈코도 자연사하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